반갑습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은 감자 새싹인데요. 이거는 작년에 찍은 영상이에요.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제가 아이들 글쓰기 그런 자료 차원에서 찍은 거예요. 제가 계속 그런 류의 사진과 동영상을 좀 찍기는 했었거든요. 아이들이 보고 거기에서 좀 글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 찍었었는데요. 이 영상도 그런 뜻에서 제가 찍어 놓은 거예요. 유튜브 할 줄 알았으면은 가로로 찍었을 텐데 그냥 그때 세로로 제가 찍어 놓은 게 있어 가지고 올려봅니다. 그리고 너무 좀 신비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올려요. 그리고 감자는 뭐 주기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도 참고하셔도 돼요. 왜냐면 이 감자가 그러니까 작년에 감자 씨 심고 20일 정도 지나서 이렇게 싹이 이 정도로 올라온 거거든요. 근데 감자 심을 때 저희가 흙을 덮어주잖아요. 그런데 이제 감자가 이게 새순이 나오면서 그 흙 무게가 <laughs> 굉장히 무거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감자 심고 새순이 이렇게 올라올 때쯤 되면 그 흙을 덜쳐주거든요. 이 흙이 좀 무거워요. 왜냐면 비가 오고 막 이렇게 다 젖어 가지고 딱딱해요, 이 흙이. 그렇기 때문에 한 감자 심어 놓고 좀 싹이 새순이 나오겠다 싶으면 그 시점에 감자밭 한번 이렇게 쓱 둘러보세요. 그리고 둘러보고 조금 이렇게 땅이 들썩거려요. 딱 보면 알아요. 이게 땅이 약간 들쳐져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여린 생명이 그걸 막 밀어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. 아, 힘들어 힘들어 하면서 막 밀어 올리는 것 같거든요. 그럴 때 살짝 이걸 들쳐주면은 얘들이 정말 신나가지고 막 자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. 그러니까 감자 심으시고 한번 잘 살펴보셔서 감자 잘 들쳐주세요. 그리고 이제 감자 심고 난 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감자밭 둘러보시고 이런 게 있으면은 이렇게 들쳐주고, 또 비닐 속에서 못 나와 가지고 그 안에서 익어버리는 게 있거든요. 감자 새순이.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필히 그런 게 있나 없나 살펴봐야 돼요. 만약에 있으면 이렇게 제가 하는 것처럼 그냥 비닐을 쭉 찢어주면 돼요. 그러면 또 걔들이 어느 정도 순이 좀 진녹색으로 변하면은 그때는 잘 안 죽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잎이 굉장히 떡잎이 노랗잖아요. 그죠? 굉장히 여린 그런 애기들이에요. 아주 애기들이니까 그때는 조금 돌봐줘야 돼요. 자기들이 자력으로 크려고 저렇게 애를 쓰는데 좀 도와줘야죠. 그죠? 그래서 이 영상은 제가 봐도 좀 재미있고 좀 특이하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감자 심고 좀 참고하셔요. 그리고 그냥 영상 재미있게 한번 보셔요. 이거는 제가 진짜 아이들한테 보여주면서 글쓰기 하려고 찍어 놓은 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